오랜만에 늦은 저녁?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언니 뭐해요? 저 오늘 일 주년 컨텐츠 찍었어요. <laughs> 그래서 아까 뭐지 여러분들에게 여쭤본 큐 앤 에이들 사부작 사부작 채피디랑 둘이 찍어봤습니다. 뽀둥하시다. 감사합니다. 근데 뽀둥하다가 약간 뽀송하다? 이런 느낌인가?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분 요즘 조금 음, 건조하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좀 지금 목이 조금 나가 있습니다. 주말에 아마 뭔가 저희 둘째 언니랑 떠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엄마랑 둘째 언니랑 막 셋이 수다 떨어서 뭔가 너무 하도 얘기를 많이 해서 목이 나간 느낌? 음. 점심 추천해달라고요? 점심? 이 시간에? 해외분인가? 점심 우동 추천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얼큰 우동을 먹었거든요. 얼큰 어묵 우동을 먹었어요. 주연아, 오랜만이야. 오랜만에 찾아왔구나. 이 시간에 오는 거면은 이 시간이 제일 여유로운 시간인가 보네. 오랜만. 요즘 뭐 하느라 바빠요? 음, 연말 준비하고 연초 준비하고 이천이십육 년을 잘 살아가기 위해 바쁩니다. 앞머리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앞머리 오래 보고 싶어. 그래요? 어떻게 알았어요? 이제 사 일째 이제 조금 이제 앞머리 기를까 싶었는데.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혹시 유튜브 영상으로 추천해줄 만한 컨텐츠 있으세요? 추천받을게요.
시린 거리는 첫눈을 기다려 조금씩 조금씩 번져가는 기쁨 속에 울던 아이도
小眼，好久不见，好久不见。Say hi from Indonesia. Hi, Indonesia. I love you guys. Thank you for support, support me. Yeah. 그냥 소소한 일상도 다 좋아. 감사합니다. 언니의 캠핑 브이로그 보고 싶다고요? 저 캠핑, 캠핑, 제가 루다 언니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캠핑을 할 수 있을까요? 궁금한 거. Say happy birthday to me, please. Happy birthday, 나오일레이. 언니 머리색 바꿨어요? 음, 안 바꿨습니다. 똑같이 브라운입니다. 저 여친이랑 헤어졌어요. 어떡해. 그래도 잘 자요. <laughs> 아, 잠이라도 잘 자요. 아, 어떡해. 울, 울지 말고. 엑시 언니도, 어? 끊겼죠? 라이브. 안 끊겼어? 지금 채피디랑 같이 있어. 안 끊겼어?
응.
어? 뭔가 이어보기에 뭐 이렇게 나왔는데? 뭐지? 비빔밥, 돌솥 비빔밥. 아, 저는 돌솥 비빔밥 먹고 물 넣어서 숭늉까지 해서 <laughs> 먹을래. 밥, 몰빵, 저는 난 빵 아니고 밥. 그래서 여러분, 사실 이 모습도 좀 찍어볼까 싶네요, 갑자기.
앞으로도 오, 손주연의 영상은 계속됩니다. 음, 아, 맞아요. 지금 줌인 아웃 하고 있어요. 다 같이 댓글로 음, 아 해주세요. <laughs> 어, 어, 혹시 찍어도 돼요? 혹시 죄송한데 좀 너무 제 스타일이셔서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찍어도 되죠? 감사합니다. 한번 봐줘. 지금 찍고 있잖아. <laughs> 지금 컨텐, 우리 컨텐츠 하잖아. 한 번만, 한 번만 나를 보지 말아줘, 그러면, 제 피디. <laughs> 맞아요, 여러분. 지금 브이로그 남기고 있는 거예요. 아, 찍어도 될까요? 자, 치즈. 음. 어, 귀여워. 댓글로 해주는 거. <laughs> 아. 아, 엄청 웃기네요. 제가 여러분 요즘 라떼 빠졌잖아요. 제, 저랑 같이 제 이거 뭐지? 유튜브 채널 편집자 친구가 라떼 러버거든요. 그래서 라떼 그때 만드는 거 보고 경악하고 오늘 저한테 라떼란 이런 거라면서 만들어줬는데 이게 라떼구나 싶네요. 왜 따뜻한 라떼를 만들어 놓고 차가운 오트 <laughs> 그걸 넣었냐고. 아하! 아이스면은 상관이 없는데 따뜻한 라떼는 그런 차가운 걸 넣는 게 아니구나 이런 생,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덕분에 큐 앤 에이도 잘 찍고 또 오늘 또 이렇게 그냥 뭔가 같이 이렇게 영상에 담기고 싶어서 켜봤어요. 다들 비도 오는데 안전 귀갓길이 되시면서 짧고 굵게 인사하다 가겠습니다. 빠이빠이. 음, 일 주년 컨텐츠는 언제쯤 오나요? 언제쯤 오나요?
일 주년에 맞춰서 그쯤?
<laughs> 화이팅!
그쯤?
저희 편집자, 화이팅! 어, 앞머리 픽스 사용이 어떻게 하셨어요? 어, 쓴 사람의 앞머리인가, 내가?
빠이빠이. <laughs> 댓글에 편집자님 화이팅. 화이팅! 안녕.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십시오. 우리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고 지내자고요. 안녕.